안녕하세요. 식욕 억제제 없이 대사 증진법으로 감량하는 마왕 없는 다이어트 한약 해답한의원 원장 도영호입니다. 오늘은 체중 감량과 체지방 감량에 대한 차이를 설명해 보려고 합니다. 감량 중 체중이 갑자기 오르면 살쪘다는 생각으로 감량을 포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올바르게 감량을 진행하셨다면 눈금의 상승 또는 정체일 뿐 체지방량은 매일 일정량 분해될 수밖에 없기에 절대 포기하지 않으셔야 합니다. 94.2kg에서 61.6kg까지 줄였습니다. 이후 주말에 과식하고 나서 바로 63.7kg까지 2.1kg가량 증량하였지만 대략 일주일 정도 지나서 60.5kg까지 원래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오른 체중 전부 체지방의 증가는 아니며 화학적 소화를 통한 음식물의 장내 흡수는 소화액 분비량만큼만 가능합니다. 소화액은 평소 섭취량을 고려하여 준비하였다가 뿜어져 나오며 과식한다고 실시간으로 다량 생성할 수가 없으니 장내 흡수가 안되고 일반적으로 배변 후 빠르게 기존의 체중을 회복하게 됩니다. 한 번씩 체중이 급등락을 하지만 체지방량의 증감이 아닌 장내 음식물과 염분 섭취로 인한 체수분 값의 등락이기에 조바심을 내지 않고 감량 단수만 성실히 맞춰서 드시면 원하는 목표까지 도달할 수 있습니다. 체지방은 압축된 에너지로 세포와 조직들이 사용할 수 있도록 지방분해 촉매제와 미량원소를 지속적으로 공급해 주어야 합니다. 감량을 위한 기능성 보약이 많은 도움을 줄 수 있으며 감량 보약과 감량 단수 두 가지 요건만 맞춰준다면 안 빠지는 살은 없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